야, 너 그만 좀 먹어.
그런 의미에서 우리 삼겹살 추가하면 안 돼요? 야,
얘 왜 이렇게 뭐 실실거려?
뭐야, 왜 이래?
야, 뭐, 뭐 좋은 일 있어?
형, 제가 요즘 썸이란 걸 타거든요.
썸! 누군데? 그 아이 누구야? 이야기 한번 해봐.
이나.
이나 얼굴이랑 몸매 막 하는?
우리가 아는 바로 그 이나. 말이 되냐? 말도 안 되죠. <laughs>
그지? 말 안 되지?
정신이 이상해졌어.
<laughs> 진짜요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들어봐요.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
선배님,
어.
여기요.
껌 잘 씹을게.
아, 정신 차리고 술이나 좀 드시죠.
야, 그러면 택시기사님이 나한테 껌 주면 난 택시기사님이랑 썸 타냐?
그러니까.
그지?
그렇지.
마셔.
그것뿐이 아니야. 지난주엔
한결 선배,
어, 어, 이나야.
많이 피곤하신가 봐요. 여기요.
얘 진짜 큰일 났네. 너 어떡하지? 약간 좀 이렇게 정신이 좀 약간 혼미해지는 것 같아.
음, 그러면 뭐 우리 이 썸은 우리 셋만 하는 썸인가요?
자, 마시자. 어, 우리 마시자. 그렇지? 음, 그래.
그리고 조금 전에는 나한테 껌으로 애인 있냐고, 어? 이렇게 물어봤다니까요, 저한테. 직접?
한결 선배, 식사 끝나고 이거 좀 드세요.
어. 매번 고맙다.
아니에요.
너 껌 엄청 좋아하나 봐.
야, 그거는 이나가 껌을 좋아하니까 그냥 남아서 너 준 거야, 그냥. 이상 아니야, 그거. 알았어?
그런가?
야, 너 뭐해?
뭐가?
너 그 한결 선배인가 그 선배 생각했지?
아니야.
맞구만. 연락 안 왔어? 어떻게 됐어?
아닌 것 같아.
왜?
나한테 관심이 없어.
그리고 이거 봐봐. 요즘에는 껌들이 다 이렇게 나와요.
그래.
아시겠어요? 아, 뜨거워.
형, 형 저 먼저 갈게요.
야, 어디가?
야, 야,
야, 야, 야, 야, 돈 내고 가!
야!
저기 있다. 자자, 태연하게. 깨워도 될까? 이번엔 눈치채겠지?
Take a break.
Turn it to a summer's day.
어? 한결 선배님.
While the light it plays,
대쉬를 해야 주시우레쉬.
우리만의 이야기 껌스타그램으로 만들어 보세요.
뭐야? 어? 야, 껌을 주면 썸을 타나 봐.
어이가 없네.
어.